다윗이 먼저 하나님께 대한 사랑의 고백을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대한 신뢰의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힘이 되시죠. 하나님께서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 우리가 사역의 길을 걸어갈 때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힘이고 능력이 됩니다. 다윗은 자신을 원수의 손에서 건지신 하나님께 사랑을 고백합니다. 자, 이 사랑을 고백한다는 것은 다윗이 이제 자신을 건져주신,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건져주신 하나님 앞에 하나님만이 나의 왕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만이 나를 통치하는 왕이라는 것을 고백하면서 하나님 앞에 충성을 맹약합니다. 다윗은 왕이었지만 자신의 왕권 위에 하나님의 왕권이 있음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대한 사랑을 고백하면서 충성을 맹세하는 그러한 다윗의 마음이 이 일 절 말씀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